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그 십삼 장에 있는 누룩의 비유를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 교회 봉사부장님이 최연숙 집사님이십니다. 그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뵈니까 이렇게 굉장히 이뻐지셨어요. 그래서 저는 야, 제가 목회를 굉장히 잘해가지고 이렇게 이뻐지셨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조사를 해봤어요. 사람들한테 막 다 물어봤어요. 최연숙 집사님 요새 이뻐진 것 같지 않아? 그랬더니 이뻐졌대요. 김명성 선생님, 그렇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제일 좋아하셔요. <laughs> 그, 그 대답이 뭐냐면, 아들 동혁이가, 큰아들 동혁이가 엄마, 교회 갈 때 이쁘게 좀 하고 가. <laughs> 라고 해서 이제 화장도 정식으로 하시고, 그래서 그렇게 되셨다는 거예요. <laughs> 아주 너무 아주 반갑고 감사한 말씀입니다. 제가 왜 오늘 봉사부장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하냐면, 우리 교회에는 이 봉사하는 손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구석구석에서 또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보이지 않게 정말 세심하게 손길들이 많이 필요해요. 오늘은 이 봉사부와 여선교회가 바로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비유에 나오는 한 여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누룩의 비유는 우리 모두에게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이야기지만 도마복음에 비슷한, 비슷한 비유 하나가 나왔습니다. 예수가 말하였다. 아버지의 나라는 음식 가득 항아리 하나 머리에 이고 가는 아낙과도 같다. 멀리 집으로 돌아가는데, 길을 가는데 항아리의 손잡이는 부서지고 음식은 새어 아낙 뒤로 길을 따라오건만. 그러니까 우리가 동화, 어렸을 때 동화책에서 읽는 이렇게 숲길을 가는데 길을 잃었어요. 누구한테 잡혀가요. 근데 뭐를 음식을 조금씩 조금씩 흘리면서 가요. 일부러 길을 찾아올 수 있도록. 근데 음, 항아리가 깨어서 음식이 뒤로 새어, 새어 나오면서 이 아낙네의 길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아낙은 알지 못했다. 아무 일도 알지 못했다. 집에 당도하여 항아리를 내어놓으니 그게 비어있음을 이내 알게 되었다. 아, 이 상은 이 도마복음에 나오는 소위 항아리의 비유입니다. 어, 누룩의 비유에 나타나는 갈릴리 마을의 그 아낙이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고 마, 만든 음식을 바로 이 항아리에 담았을까? 아낙네가 길을 출발할 때는 항아리가 했을 때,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 항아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비유가 시작할 때의 가득 참, 이 충만함, 비유가 끝날 때의 텅 빔, 이 충만함이 텅 빔으로 바뀌었대요. 이것이 어찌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 이 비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도마복음에만 등장합니다. 도마복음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집트 남부의 작은 도시 나그하마디에서 발굴되었습니다. 도마복음은 백십사 개의 예수님 말씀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갈릴리에 가시니라, 삼 인칭 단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예수께서 말하였다. 아버지의 나라는 이와 같다. 예수님의 말씀들만 백십사 개 모아놓은 일종의 말씀 수집물, a collection of the sayings of Jesus. 예수님의 말씀들을 모아놓은 수집물이에요. 말씀복음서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도마복음에는 열, 어, 열세 개의 예수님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열한 개는 우리가 신약성경 공관복음에서 보는 비유와 동일합니다. 뭐 누룩의 비유도 도마복음에도 나와요. 그런데 두 개는 신약성경에 없는 비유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항아리의 비유고 바로 그 앞뒤로 나오는 암살의 비유. 이 두 가지는 공관복음에 없는 것입니다. 도마복음이 발굴되었을 때 이 항아리의 비유가 세상에 등장했을 때 신약학자들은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나라를 식탁교제, 함께 먹는 잔치에 비유했다는 점입니다. 둘째, 인생길을 여행길과 동일하게 취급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인공을 여성으로 내세웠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들이 정말 신약 성경에는 들어오지 못했지만 이 도마복음이 천구백사십오 년, 그래 우리나라가 해방될 때잖아요. 그때 발굴되었는데 아주 완벽하게 이것은 예수님이다. 역사적 예수님의 진짜 특징적인 바로 그런 측면이다 하면서 신약학자들은 완전히 매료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누룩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나라는 가루 서말이 부풀어 오르는 것과도 같다고 합니다. 밀가루 반죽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과정에 개입된 것은 무엇입니까? 밀가루 반죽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점프할 때 그 논리적 단계에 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매개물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누룩입니다.
여러분, 누룩이 무엇입니까? 어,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은 이 누룩의 비유, 비유 때문에 누룩을 낭만적으로, 긍정적으로 좋은 것으로 생각해요. 그런데 누룩의 비유만 제외하고는 백 퍼센트 누룩은 나쁜 것으로 나와요. 어, 아주 가장 부정한 것, 가장 더러운 것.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유월절 전야에 어떤 빵을 먹었어요? 누룩 있는 빵, 누룩 없는 빵. 누룩 없는 빵, 무교병을 먹었어요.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교회의 부도덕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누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희 가운데 누룩, 누룩을 제하여 버려라. 누룩이 없는 아주 신령한 빵으로 만들어내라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성경 전체에서 언제나 누룩은 부패, 발효, 변조, 전염, 오염, 나쁜 거예요. 음식으로 말하면 쉬어서 곰팡이가 서는 것. 위생보건으로 말하면 세균, 전염병 이런 거예요. 그래서 누룩은 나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룩에, 누룩을 가지고 비유를 지으시고 누룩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십니다. 무엇일까요? 저는 살아생전에 율법의 법도대로 활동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늘 시비가 걸렸어요. 그 율법을 꼬장꼬장하게 지키는 이런 법통들의 그런 안목으로 볼 때 예수님은 너무나 자유분방해요. 세리들, 그 다음에 죄인들, 가난한 사람들, 쫓겨난 사람들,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나중에 사도 바울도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염병, 전염병과도 같은 존재다. 이게 바로 뭐냐면 누룩과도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추종하는 모든 무리들을 가리켜 손가락질을 하면서 율법으로 거룩해져야 할 유대 나라의 전염병과도 같은 존재들, 누룩과도 같은 존재들이라고 흉을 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흉, 그 손가락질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맞다. 나도 내 말을 듣는 너희도 나를 따르는, 따르는 모든 이들이 바로 누룩과도 같다.
그런데 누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 어떻습니까? 밀가루 반죽을 부풀어 오르게 만들고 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거기 의존하여 생명을 이어가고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바로 생명의 빵, 생명의 빵, 이 떡시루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비유에서 그는 월경을 하는 여자인 고로 세상의 모든 여성들은 율법에 의하면 부정죄로 일컫습니다. 그런 그가 손에 쥔 누룩을 밀가루 반죽 속에 푹 집어넣으며 누룩을 감춥니다. 우연찮게 보화를 발견한 그 소작농이 땅을 파고 보화를 감추듯 비밀리에 반죽 속에 감춥니다. 비유를 듣는 사람들은 웃음보가 터졌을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시는 예수님도 세상의 누룩이라고 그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들, 어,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겨하는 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죄인들, 세리들, 가난한 자들, 굶주린 자들, 우는 자들, 그리고 축출된 사람들, 모두가 다 누룩과도 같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도 그 모든 사람들도 누룩처럼 한자리에 모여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한바탕 먹어 제끼려고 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한 아낙이 마당에 들어섭니다. 농촌 마을의 집은 마당도 넓고 그리고 인심도 좋습니다. 시골 아낙 하나가 마당과 부엌을 오가며 바지런히 음식을 준비하는데 그 양, 그 모습이 정겹기가 한이 없습니다. 그가 밀가루를 반죽하는데 그 양이 여간 많지가 않, 않습니다. 가루 서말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루 서말 얼만큼인지 모르시죠? 어, 서양 기준으로는 오십 파운드라고 합니다. 백 명이 족히 먹을 만한 분량입니다. 그렇다면 마을 전체가 다 잔치를 벌이고 축제를 경험하는 그러한 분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배부르게 먹일 요량인가? 이 아낙네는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집은
크고 마당은 넓습니다. 아낙이 저리 바삐 움직이는데도 그 마음과 몸짓이 얼마나 어여쁜지 아낙은 마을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하시면서 마이크를 바꿔줄까요?
예수님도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아낙을 바라봅니다. 사람들도 귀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만 시선은 음식을 장만하는 그 아낙네에게 꽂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귀에 들려오는지 이 아낙네는 비유에 나오는 아낙네의 바로 그 모습 그대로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움직입니다. 이 아낙네에게는 예수님의 비유가 행동의 대본이 되었다고 할까요? 아니면 작가가 아낙의 몸짓을 바라보면서 아낙네의 마음을 읽어 당신의 비유를 지어낸다 할까요? 아낙은 아무도 모르게 누룩을 밀가루 반죽 속에 푹 찔러넣고 그 많은 밀가루를, 밀가루를 반죽합니다. 반죽이 끝나자 아낙은 얇은 천으로 반죽을 덮습니다. 제가 요, 요 장면을 묘사하기 위해서 저희 <laughs> 구십칠 세인 저희 어머니에게 여쭤봤어요. 옛날에 그 저 빵 할 때 어떻게 누룩으로 하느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반죽이 끝나면 얇은 천으로 덮어놓는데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누룩을 먹은 반죽은 한없이 한없이 부풀어 올랐습니다. 바로 이 누룩 때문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반죽은 누룩이 했지만 누룩 때문에 반죽을 부풀어 올린 것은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화덕에 넣고 굽기만 하면 이내 큰 빵이 될 것입니다. 백 명도 좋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빵. 이만하면 집안에 모인 모든 마을 사람들 전체가 다 마을 잔치를 벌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습니다. 한 여인이 빵을 구워 마을 사람 전체를 먹이는, 그래서 삶이 온통 축제가 되는, 날도 더운데 화덕 곁은 뜨겁기만 합니다. 이마에는 땀이 흘러내리지만 많은 이를 먹일 요량으로 이 아낙네는 득의한 얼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아낙의 마음속에 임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가슴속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니, 마을은 어느새 온통 천국으로 변합니다. 그렇습니다. 누룩이 있어 반죽이 부풀고 이내 빵을 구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빵을 구우면 집안의 온 식구가 생명을 이어가게 됩니다. 더하여 한 줌 누룩과 큰 반죽으로 큰 빵을 구워내면 세상은 온통 생명, 잔치, 축제로 가득합니다.
그러면 삶이 한없이 한없이 기쁘지 아니합니까? 누룩을 넣으면 부풀어 오른 저 반죽은 금세 생명의 빵이 될 것입니다. 그 존재가 심히 미미한 누룩일지라도 가루 섬알에 반죽 덩어리에 들어가면 세상 전체를 먹이는 빵, 생명의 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누룩이야말로 사람과 세상의 생명을 기약하는 위대한 변혁의 힘, 변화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은 한 몸, 한 마음이 되어 음식을 서로 나누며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느끼고 경험하며 그리고 함께 누렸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항아리의 비유나 누룩의 비유에서처럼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정겨운 사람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우정을 나누고 배부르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기쁠 수 있다면, 행복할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까? 예수님 당시 식탁교제와 천국 음식의 나눔에는 누룩의 비유에 등장하는 여인처럼 누군가의 절대적인 역할과 헌신, 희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길을 출발할 때는 이게 가득 찬 충만함이었는데 도달했을 때는 다 헌신했고 다 희생했는지라 그것이 텅 비어있는 것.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주변에 이루어지는 것. 항아리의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봉사부와 여선교회의 헌신으로 친교주일의 식탁교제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여선교회와 봉사부는 누룩 비유에 나오는 그 여인의 헌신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모든 이와 더불어 화평하게 음식을 나누면 오늘 우리들에게는 이천 년 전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처럼 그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